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사주를 분석해보면 남편과 아내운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제 상담자 중에는 여성주부들이 상당수를 차지하는데요. 이 중에는 의식주 차원의 주제가 주를 이루지만 배우자 운으로 인한 상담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배우자 운을 결정하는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말하는 배우자 운이란 배우자가 성공을 한다거나 돈 많은 배우자를 의미하기보다는 헤어지지 않고 해로할 수 있느냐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사주 원국을 보면 배우자의 이혼과 사별 여부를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혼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혼하지 않고 잘 사는 부부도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한쪽이 참고 버티는 수밖에 없는 일인데요. 우리 부모님 시대야 여자가 이혼을 하면 나가서 먹고 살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고 버틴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혼수가 있다 하더라도 그 시대에는 적중률이 높지는 않았지만 현대에는 예전처럼 참고 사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혼수의 적중률이 더욱 맞아떨어진다고 하겠습니다. 남편운을 알아볼 때는 남편에 해당하는 관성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관성의 개수가 많거나 점수가 많으면 남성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봐야 합니다. 또한 관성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배우자와 이혼하지 않고 오히려 남성들을 상대로 하는 일을 할 경우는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남편운을 좌우하는 요인 중 여명의 관성이 없는 무관사주의 경우입니다. 여명의 관성이 없다는 것은 사주원국은 물론 지장간에도 관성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대운에서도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관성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라야 관성이 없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원국에 관성이 없더라도 대운에서 관성이 들어오면 남편과 생사 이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원국에 관성이 없고 대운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관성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결혼은 할 수 있지만 남편과 생사 이별하게 됩니다. 만일에 남편 사주는 좋은데 아내 사주 때문에 남편이 사별할 수도 있을까? 결코 그렇지는 않고요. 그런 사주를 가진 여자는 단명사주나 이혼수를 가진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여자를 잘못 들여 집안이 망한다거나 남자 잡아먹을 팔자라는 말은 전혀 타당성 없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 원국에 관성이 전혀 없는 여자는 늦게 결혼하고 주말부부처럼 떨어져 지내면 남편과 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여명의 관성이 과다하면 남편과 생사이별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여명의 음이 강하고 귀문관살이 있으며 금수의 기운이 강하고 괴강, 백호, 양인이 전혀 없는 여성보다 양이 강하고 귀문관살이 있으며 목화의 기운이 강하고 괴강, 백호, 양인이 있는 여성이 사주에 똑같이 관성이 많아도 이혼율이 높습니다. 그런데 관성이 강하면 이혼율이 왜 높을까요? 관성이 강한 여성은 지배받는 것을 싫어하고 강하고 독립적이며 자유로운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 성향으로 인해서 남편과 쉽게 갈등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관성이 많은 여성은 많은 남성들을 사귀어보고 늦게 결혼하거나 남성을 상대로 하는 직업을 갖는 것, 나이 차이가 많은 연상연하와 결혼하거나 본인보다 아주 강한 남성을 만나는 것, 그리고 주말부부로 살아간다면 이혼할 가능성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관성이 합을 하여 없어지면 남편과의 인연이 없어지는 것으로 봅니다. 단 합 중에서 쟁합과 투합의 경우는 해당되지 않고요. 관성과 다른 육친이 단둘이서 만나 합을 할 때만 해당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봅니다. 관성이 비겁과 합을 하여 없어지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는 남편이 다른 여성과 눈이 맞거나 본인이 다른 남성과 눈이 맞아서 그로 인해 배우자와 헤어지게 됩니다. 또 관성이 식상과 합을 하여 없어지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자식을 낳고 남편과 헤어지거나 남편이 내 의식주를 없애서 보증, 돈거래, 주식, 노름 등 재산 때문에 헤어지게 됩니다. 관성이 재성과 합을 하여 없어지는 경우는 남편 때문에 내 돈을 다 날려서 헤어지게 되던가 또는 남편이나 본인이 바람을 피워서 헤어지게 됩니다. 관성이 인성과 합을 하여 없어지는 경우는 남편과 성격 차이로 이혼도장을 찍게 되거나 또는 남편이 재산을 다 날려 이혼도장을 찍게 되는 경우입니다. 여명의 관성이 고립되었다면 남편과 이혼수가 있습니다. 고립의 정도가 심할수록 일찍 생사이별을 하게 되고요. 정도가 약하면 늦게 생사이별을 하게 됩니다.
관성이 식상에 둘러싸여 고립되었을 때가 가장 심하여 가장 빨리 생사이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은 비겁으로 고립되었을 때, 그리고 인성, 재성의 순으로 생사이별이 늦어집니다. 또 여명의 식상이 많으면 남편과 이별수가 높습니다. 식상은 관성을 극하므로 식상이 많을수록 남편에 해당하는 관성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남명에서 아내운을 볼 텐데요. 아내에 해당하는 재성을 살펴봅니다. 남명에서 배우자의 생사 이별 적중률은 여명에 비해 확연히 떨어지는데요. 남편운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데에 비해 아내운은 알아맞히기가 어렵고 적중률도 낮습니다. 남명에서 비겁이 과다하고 재성이 적은 것을 군비쟁재 또는 군겁쟁재라고 하는데요. 남명에 군비쟁재와 군겁쟁재가 있으면 아내와 이별수가 높다고 봅니다. 이는 비겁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성인 아내가 견디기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재성이 합을 하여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성은 여성과 아내에 해당하므로 재성이 합을 하여 없어지면 실제 삶에서도 아내와 이별수가 높습니다. 재성이 너무 많으면 강한 여성이나 여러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강한 여성을 만나면 당연히 다투는 일이 많아질 것이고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여러 여성들을 만나면 이별수가 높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성을 상대로 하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나이차가 많이 나는 연상이나 연하를 만나면 이별수가 줄어듭니다. 또 재성이 고립되어 있으면 아내와 이별수가 있습니다. 재성이 비겁에 고립될 때, 재성이 관성에 고립될 때, 재성이 식상에 고립될 때의 순서로 작용력이 약해집니다. 끝으로 재성이 월지에 암장되어 있거나 월지에서 제구실을 못하는 경우입니다. 재성이 월지에 암장되어 있거나 월지에서 힘이 약해 제구실을 못하는 경우에는 아내와의 인연이 약합니다. 또 남명에서 재성이 전혀 없다는 것은 지장간에도 재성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남명에 생사 이별수가 있으려면 음이 많고 괴강, 백호, 양인살이 없거나 귀문관살이 있는 등 여성적인 기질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